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모드 연구소 시간인데요. 오늘의 모드는 바로 블럭들이 실제로 날아가는 블럭들의 중력이 생기는, 아직 이름을 정확히 못 정했어요. 그런 모드입니다. 어떤 모드인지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NPC 마을인데 NPC 마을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이 모드에 추가된 아이템 중에 발광석처럼 생긴 아이템이 있어요. 이 아이템을 여기다 설치를 한 후에 우클릭을 하면 이 나무가 변할 겁니다. 이 나무가 원래 모드 설명에는 물리 엔진이라고 했었나? 물리학이라고 했었나? 막 그런 게 적용된다고 들었는데 제가 그런 쪽을 잘 몰라서 그런 게 적용이 될 겁니다. 자, 우클릭하니까 나무 색깔이 변했죠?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 정확히 보기 힘들지만 잘 보시면 나무가 살짝살짝 흔들리고 있어요. 이 나뭇잎도 같이 됐네? 나무가 살짝살짝 흔들리고 있거든요? 이 나무에 현재 물리학, 중력 그런 게 들어가서 그런데, 그래서 이 나무를 제가 쓰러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둥을 캤더니 나무가 현재 혼자서 움직이시는 게 보이시나요? 이 나무가 이때까지 저희가 아는 것처럼 부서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될 거예요. 이게 직접적으로 블럭들도 아마 안 부서질 거고 그렇게 될 거라, 이거 TNT를 터트리면 위로 올라갈 겁니다. 비 온다. 비를 끄고, 자, TNT로 바람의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폭발력의 영향. 오! 안녕! 안녕! <laughs> 잠깐만. <laughs> 야, 뭐 저렇게, 왜 그렇게 날아가냐, 사람. <laughs> 자, 보시면 <laughs> 현재 이렇게 나무가 현재 날아갔죠? 이렇게 겹쳐져 있고, 여기 있는 나무들도 전부 다 해볼까요? I로 시작하는 것 같던데. 자, 여기 있는 나무들도 전부 바꿔보겠습니다. 주변이 꽤 넓나봐. 이렇게 넓은 범위가 전부 변했어요. 색깔이 살짝살짝 변하는 것만 봐도 얼마나 변하는 건지 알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터트려 보도록 할게요. 이거 안 된 것 같죠? 된 건가? 한번 TNT를 여기서 터트리면 아마 여기 있는 나무가 전부 날아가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많이 해야겠다, TNT를. 저도 여기 들어오면 중간 공간에 들어오게 되면 끼게 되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자, TNT로 후루룩 날려봅시다. 하나, 둘, 셋. 오이? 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우와, 근데 이거, 아, 이 나무가 합쳐져 있구나. 아, 이 나무가 합쳐져 있네요. 저 발광석 같은 블럭 하나로 이 나무가 합쳐져 있어서 같이 후루룩 안 날아가고 같이 움직이네. 이렇게 하면 TNT로 움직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모드에는 다른 게 있습니다. 바로 대포라고, 이런 거 쏠 때 재밌게 쏘라고 대포가 있더라고요. 자, 갑니다. 자, 이 대포를 쏴서 이 나무를 말에 올려볼게요. 오씨, 안 움직이는데 이 나무? 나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라고! 뭐라?
이 나무 너무 제대로 바뀌어서 <laughs> 꺼내질 생각을 안 하는데요. 자, 다른 걸로 해야겠다. 이 나무로 갑시다. 이 나무. 이 앞에 있는 나무. 이 앞에 있는 나무면 충분히 움직이겠지. 이 나무도 많이 앞서. 오, 날아간다. 저거 날아간다. 오, 잠깐만. 예상치 못하게 날아가는데? 어? 뭐야 이, 오잉? 이 모래는 어디서 날라왔어? 뭐라? 이런 모래 같은 것도 튕겨내는 건가? 모래 같은 건 날라올 줄 몰랐는데? 아, 이 대포로 하면 이 블럭들이 부서지나봐요. 보면 나뭇잎에서 사과가 나왔고, 렉 걸려. 지금 막 나무 같은 것도 날라다니고. 아, 이 대포로 보시면 블럭들이 부서지나보다. 제발 좀 올라 좀 가세요. 자, TNT랑은 다르게 대포가 괜히 있는 게 아니네. 오잉? 내 코앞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 <laughs> 자, 지금 대포를 쏴서, 아, 이것도 나무가 엄청 합쳐져 있었네. 보면 나무가 여기 다 합쳐져 있어가지고 하실 때는 나무 하나만 있는 데다 하시는 게 편하겠네요. 다른 것들을 너무 합쳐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자, 이 나무에다 다시 대포를 앞에다 두고, 약간 렉 걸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쏘면, 자, 안녕! 저기 날아갈 수 있는데 이 대포는 몬스터한테 데미지 주네요. 이렇게 대신 몬스터나 그런 거에 없고 블럭들에만 주는 효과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블럭들이 방금 보신 것처럼 막 날아가니까 신기하겠죠? 제가 NPC 마을을 준비한 이유는 NPC 마을에 걸어보고 싶더라고요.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만 되더라고. 나뭇잎 막 그렇게 안 되고, 그래서 건물 하나하나마다 걸어줘야 되거든요. 건물 하나하나마다 걸어주고, 대포도 괜찮지만 TNT를 해가지고 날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어우, 렉 걸려. 자, 건물들에만 하나씩 해줄게요. 밭은 안하고. 자, 지금 집집마다 대충 설치를 했는데, 자, 여기다 이제 TNT를 연결을 해서 한번 터뜨려 봅시다. 오, TNT는 약간 꼼꼼히 하기보다는 대충대충 해도 괜찮겠지? 그리고 너무 많이 블럭들을 하게 되면 렉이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렉을 유발하지 않도록 적당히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 지금 많이 렉 걸리거든요? TNT가 연결이 안 된 것 같은데 저쪽이랑 많이 렉 걸려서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본 적이 없잖아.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건물 안의 느낌은 어떨지, 중력이 걸린 상태에서. 자, 얘한테 걸고 뭔가 다르려나? 앞으로 안 가지는데? 자, 열리세요. 문도 안 열린다. 아, 이거 블록 문 열고 갔었는데 문이 안 열리네. 문을 닫아놓은 상태로 했어가지고. 그냥 일일이 설치해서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설치하도록 하죠. 뭐 연결 안 된 부분이 있긴 있을 텐데 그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이 정도 갑니다. TNT. 아, 렉 쩔 것 같은데.
뭐야, 토치가 설치가 안 돼. 자, 오케이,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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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포로 쏘는 것도 괜찮겠지만 TNT로. 안 터지는데요? <laughs> 저기요? 오, 터지다, 터지다. 오, 건물들, 건물들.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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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나 날라갔어요. 하나 날라갔어요. 하나 날라갔고. 오, 날라가는 것 봐. 오, 안녕. 렉 때문에 좀 느리게 날아가는 것 같은데. 와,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아니, 건물도 쓰러지는 것 봐요. 이게 뭐야? <laughs> 건물 날아가는 것 봐. 안녕, 건물들 안녕. 좀 많이 흐트러졌나봐. TNT가 남긴 했는데 이 남은 TNT 렉인가? 뭐야? 방금 위에 뭔가 있었는데? 자, 이렇게 건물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 안에 NPC는 아마 날아갔겠지? 안 타고 있겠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다 날아가가지고. 오, 내부 보는 맛이 쏠쏠하네. 여기 문 열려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근데 부서지질 않아가지고 못 들어가겠다. 아, 여기는 안 날아간 거구나. 내가 들어간 상태에서 날리면 어떻게 될까? 내가 여기 타 있는데. 자, 타 있고 TNT로 절 날려주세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날아가나? 오잉? 이 집 안 날아가는데요? 아니야, 이 집 날아간다. 아, 저는 안에 있어도 나오게 되네요. 이렇게 되면, 아, 안녕. 이렇게 건물들이 전부 <laughs> 뒤집어졌습니다. 보면 용암 같은 경우는 왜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용암이나 원래 물 같은 것도 중력의 물리학 그런 거 받는다 했었는데 여기서는 보니까 받는 것 같진 않네요. 우물이 여기 이렇게 깊숙이 되어 있었나 원래? 우물 이렇게 깊숙이 되어 있는 거 왜 얘가 안 날아갔을까? 얘는 대포로 한번 날려볼까요? 안 날아간 것도 있는데, 어우, 렉 걸려. 자, 렉이 좀 심한 모드네요. 아무래도 막 이런 원래 건축이 없던 것들을 하다 보니까 렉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이을 때 이 집 3개가 연결이 되는 것 같았거든요. 하나가 연결되는 게 아니라 저 우물이랑 저 촌장집이랑 그냥 일반 집 하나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대포로 쏘면 날아갈 것 같아요. 간다! 날라가, 날라가! 아! 아, 이거 못 날라가겠다. 우물이면 저 아래 것까지 다 돼 있는 거 아니야? 우물 아래 것까지? 아, 이거 너무 깊네. 우물이면. 잠깐만, 큰일 났다. 아, 이거 못 날라갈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안 날라가는 이유가 이 우물 깊이가 이 정도라 되는데 이 정도 되는 깊이를 전부 다 그거 하고 있는 거네. 아, 그러면 못 날리겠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물리학을 이용해서 건물들을 날릴 수 있는 그런 모드인데, 이거 말고도 비행기 같은 걸로 만들어서 날아다닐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건물을 이용하던지 비행기나 블럭 같은 걸 이용하던지 날아갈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것까지 리뷰하기엔 너무 어려워서 막 설명을 해도 설명을 들어도 외국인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는 법을 대충 알긴 아는데 설명을 드리기 너무 어려워서 저는 여기까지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너무 심하네요. 여러분들 이거 쏘실 때 저는 사실 NPC 말고 제가 자주 하고 있는 맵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 맵에다가 해서 마을을 전부 부셔버리려고 했는데, 마을을 날려버리려 했는데, NPC 마을을 진행을 했는데 친구랑 진행을 할 때 맵을 저장을 하고 자기 집을 한 번씩 막 날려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자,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건물 크기에 따라서 날아가는 것도 다른 것 같으니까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겠죠. 블럭들이 잘 보면 하늘로 튀기고 있어. 저 튕기는 블럭들은 나중에 설치 잘 되겠지. 날리면서 여러분들 재밌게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자, 뒤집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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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었다. 네, 자, 여러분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오늘 렉이 좀 많았던 점 죄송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